혹시 유튜버?
네.
아.
안녕하세요, 윤파티비입니다. 오늘은 에버랜드 애니멀톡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전 영상으로 에버랜드 타이거밸리 애니멀톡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반응이 너무나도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에버랜드에서 새롭게 오픈한 펭귄 친구들을 만나볼 텐데요. 타이거밸리 애니멀톡의 미녀 사육사 이지연 사육사님이 한 번 더 알려주시는 에버랜드 펭귄 애니멀톡, 재미있는 관람 되시고 나중에 직접 현장에서 관람해보세요. 그리고 이지연 사육사님이 저 알아봐 주셔서 즉석 깜짝 선물을 해주셨는데요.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영상 말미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에버랜드 펭귄 애니멀톡 출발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펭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펭귄 아일랜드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애니멀톡 진행의 해설사 이지연이라고 하고요. 저와 함께 지내고 있는 펭귄 친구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펭귄 하면 추운 지방에 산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 친구들은 따뜻한 남아프리카에서 살아가는 자카스 펭귄이 되겠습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시더라고요. 키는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가장 작아서 난장이 펭귄이라는 이름으로 붙여졌어요. 어, 여기 수영하고 있는 친구 보이세요? 까만 친구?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이 친구. 이쪽도 보이시나요? 까만 펭귄이 있는데요. 이 친구는 여기도 있네요. 마당 위에 까만 펭귄. 이번 연도에 태어난 아기 펭귄이 되겠고요. 다 자라면 앞에 있는 친구들처럼 하얀색 줄무늬가 생기면서 어른 펭귄으로 변합니다. 어, 올라오네요. 아기 펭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걸어오고 있어요. 우리 아가가. 아가. 자, 저는 여기 있는 펭귄들을 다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쵸. 우리 지문이 있죠. 호랑이는 줄무늬가 있어요. 이 친구들은 배 점이 다 다르게 생겼습니다. 자, 저희가 또 알아보기 위해서 팔 옆에 팔찌를 해놨어요. 그래서 더 알아보기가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들 먹이 먹는 거 보여드릴 텐데요. <laughs> 이렇게 동반 입수를 할 때도 있어요. 다 같이 나눠 먹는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연스러운 거예요. 또 이 친구들 먹는 건요, 약물이라는 물고기예요. 입 안에 이빨은 없고요. 볼기가 있습니다. 그 볼기로 빠지지 않게 먹어요. 아, 우리 또 애기가 다시 한번 뒤뚱뒤뚱 뒤뚱뒤뚱 걸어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가, 요거 한번 먹어볼까? 아, 네, 안타까워하시니까 한 번 더. 이렇게 입에서 빠지지 않도록 쏙쏙쏙쏙 큰 생선도 한 번에 꿀꺽 먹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어른 펭귄들도 나누어서 어휴, 이렇게 먹는 모습 보셨고요. 또 우리가 또 수영하는 모습도 보셔야겠죠. 아까 전에도 보셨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펭귄 하면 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옛날 옛적에는 하늘을 날아다녔다고 합니다. 그런데 물속에 먹을 게 많아져서 진화했다고 하는데요. 물속에서 얼마나 빠른지 한 번 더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준비해 주시고요. 자세를 낮춰서 관람해 주세요. 갑니다. 호! 네, 사냥을 하러 오는 자카스 펭귄들이 보이시나요? 최대 시속 칠 킬로미터 속도의 귀여운 펭귄들이 앞으로 칠 년 뒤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 지구상에서 자카스 펭귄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데 이상하죠? 에버랜드는 번식 연구를 통해서 숫자를 늘려주는 서식지의 보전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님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게 있는데요. 첫째, 바닷가에 쓰레기 버리지 않기. 둘째, 분리수거 잘하기. 일회용품 줄이기만으로도 펭귄을 보호하는 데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 동물 친구들이 사람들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동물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때가 아닐까 하는데요. 지금까지 우리 펭귄 애니멀톡이었어요. 남은 시간도 미래나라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어, 너무
펭귄 애니멀톡이 끝나면 직접 펭귄에게 먹이를 줄 수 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관람객을 뽑아주시는데요. 그중 한 명이 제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절 부르고 있죠?
저를 찍어주시는 손님.
네, 접니다.
아, 이렇게 세 팀은 자리에서 기다려서, 어, 여기 양머리까지.
이런 분들도 계세요. 많이 찍고 체험하시고.
네. 던집니다.
와, 먹었어? 먹었어. 잘 나왔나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좋아요. 너무 열심히 찍어주셔서.
저번에 타이거도 찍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혹시 유튜버?
네, 올려드렸어요.
아, 유튜버님이 한 분씩 숨어 계세요.
자, 던집니다.
어, 잘했어. 우와. 우와. 만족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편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끝이 아니죠! 영광스럽게도 이지연 사육사님이 제가 올린 타이거밸리 영상을 직접 보셨다고 하시면서 특별 깜짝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바로 태호에게 직접 먹이를 주는 체험이었는데요. 태호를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 흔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계획에 없던 즉석 타이거밸리 애니멀톡까지! 이지연 사육사님도 더운 열기에 하루 종일 힘드셨을 텐데 열정적인 모습 너무나도 멋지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럼 즉석 타이거밸리 애니멀톡과 태호의 울음소리도 함께 감상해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오늘 펭귄 애니멀톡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
꼬리 흔드는 거 보이세요? 집중하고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어때요? 무섭나요? 이게 되게 크게 소리를 낸 게 아니에요. 크게 소리를 내면 사람은 듣지 못하는 소리가 동물들은 듣는데요. 그래서 마비가 와서 움직이지 못한다고 합니다. 집중하고 있죠? 꼬리 보이죠? 아우! 너무 잘했다. 오늘 너무.
Ủa là vậy gì vậy?
그냥 약 올려서 하는 거 아니에요. 네.